기쁨의 힘. 느헤미야 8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오늘 본문의 내용은 기원전 5세기 이스라엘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로부터 벗어나 고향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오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머나먼 타국에서의 삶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고향 땅은 그야말로 폐허였습니다. 이곳과 저곳, 집과 성벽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고향 땅을 재건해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기뻐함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으라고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백성들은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오랜 세월 타국 땅에 머무르면서 사람들은 민족의 언어를 잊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성경을 읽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이런 백성들을 위해 느헤미야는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게 하고 그 뜻을 해석하고 통역했다고 말합니다. 그때서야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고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여기저기 울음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지난 세월 타국 땅에서의 서름과 고된 이방인으로서의 삶이 끝나고 이제 고향 땅을 두 발로 딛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약속의 성취를 통해 위로받고 감사의 고백이 드려지는 순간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고 깨닫게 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통역되고 귀에 들려지는 순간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말씀을 듣는다는 것, 그리고 깨닫고 이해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의 원동력이 되는 기쁨을 얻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백성에게는 힘이 생겼습니다. 이 힘은 어떤 힘일까요? 오늘 말씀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기쁨을 통해 얻어지는 힘입니다. 정신적으로 나약하고 자포자기했었던 현실을 희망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역전시키는 힘입니다. 지쳐있는 어깨와 주저앉은 그들의 삶을 일으켜줄 위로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힘이 여호와로 인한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얻을 수 있는 힘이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잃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타국에서 고향을 찾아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황폐해진 예루살렘에서도 그들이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지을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건축이 끝나면서 그들이 말씀을 읽는 것도 그 말씀을 통해 깨닫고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 안에 거주하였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들의 삶에 힘을 얻었던 것입니다. 2021년 9월의 첫날입니다. 코로나의 상황은 더욱 극심해졌습니다. 힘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고 다시 일으킬 힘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지만 그 힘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힘을 얻을 기쁨이 필요합니다. 이 기쁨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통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림으로 힘을 내어 살아가는 전주남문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길 소원합니다. 염려와 걱정, 고통과 낙담에 처할지라도 기쁨의 순간들을 허락하시고 그 기쁨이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